우리 add가 안 나요. 제가 혹시 모르니까 다른 몹들 징표는 찍어 놓을 테니까 add 나지 않게 위치 좀 잘 잡아주고, 블라키님 하셔도 되니까 맥이다니.
이제 역병지구네요.
자, 바로 몸 add 내셔도 될 것 같은데. 자, 위치 잘 잡으세요. 이거 조금 앞으로 가면 add 날 수 있으니까 자리 잘 잡으시고요.
아,
뭐야?
잠깐만, 자, 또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이거 다시 옵니다. 어차피 자리 잘 잡으시고 입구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면 돼요.
깜짝이야.
여기, 어.
위치 잘 잡으시고.
응.
자, 법사들 드리블 특명이 있습니다. 법사들 드리블 특명이 있어요. 잘 들어주세요. 자, 여기 앞쪽에 냉덧 하나만 깔아주세요. 냉덧 깔아주시고 다이아 징표 드리블을 파이법사님과 천사의 나래님께서 화염구 쓰시면서 쭉 드리블 하시면 됩니다. 다이아. 역삼 드리블은 냉면은 평양 냉면님과 굴림만두님께서 역삼 징표에 화염구 갈기시면서 드리블을 하시면 돼요. 쭉 드리블 하시고 해골 X 네모는 스턴 조금 아까랑 똑같이 도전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없고요. 슬라임 경로에서 구유들 좀 뺄 수 있게 살짝 빼서 탱킹 좀 해주세요. 카운트 세고 풀링하겠습니다. 카운트 삼, 일 풀링할게요. 가시죠.
미션은 걸 수 있어. 치지직 채팅으로 미션 봐봐.
카운트도 조금 빼주시고요. 화염구 들어가
걸, 걸게끔 돼 있을걸?
아픕니다. 조심하세요.
설정해놨어.
여기 다 아파요. 진흙괴물도 한 대 툭 치고 지나가면 진짜 갑자기 살이 막 떨어져 나가는 듯이 아픕니다. 캐스터분들 거리 벌리세요. 캐스터분들 거리 벌리세요. 거리 확실히 벌리시고요. 어그로 볼게요. 이거 구축지 안 지우셨나 보다. 천사님 삼 케 이거 어글 낮아요. 딜러분들 이거 어글 보시면서 패세요. 어글 낮습니다. 굉장히 낮아요. 드리블 이거 입구 따라서 쭉 한 바퀴 도셔도 되니까 구축 지우고 드리블 좀 해주시고요. 입구 따라 한 바퀴 쭉 도셔도 크리스천님 조심, 크리스천 베일님 조심.
블랙팀 어글.
자, 한 대 맞고 훅 갑니다. 크리스천 베일님 조심하세요. 보세요. 마이법사님
텐슈님도 어글 낮춰요. <clears throat>
이렇게 구축 지우니까 좀 어글 좀 올라왔다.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미션은 난 안 할 건데? 난 사는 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첫날이다 보니까 이게 진행이 빠릿빠릿하진 못하다 우리. 자, 앞쪽 무리, 아니, 오른쪽 무리 먼저 잡자. 오른쪽 무리 먼저 잡을게요. 자, 법사님들 여기 오셔가지고 대상 미리 잡으시고요. 전염병구 징표 좀 찍을게요. 잠시 대기. 여기 add 잘 납니다.
들려요.
자, 카운트 세고 저 역삼에 그냥 바로 갈기시죠. 다이아는 add합니다. 가까이 가면은. 저 역삼에다가 저 화염구 좀 써주세요. 자, 탱커들 대상 잡고 바로 빼줍시다. 슬라임 경로전 조금 빼고요. 본대 쪽에 냉덧 하나만 깔아주시고. 냉덧 영향 안 받고 원체 내려가고 해.
자, 역산 팔천 정도 올라갔고요. 다이아 오천 정도 올라갔습니다. 어글 보시고 끝내세요, 다들. 뺑땡님 조심, 뺑땡님, 뺑땡님 블락.
팽팅의 어글. 브라킹도 어글.
한 대만 딱 죽는 건 아닌데 진짜 진짜 헉 할 수가 있어요. 피 반 이상 나갑니다. 탱커 맞아도. 자, 똑같습니다. 대상 잡으시고요. 카운트 드릴게요. 여기는 화염구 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대상 한번 잡아보세요. 카운트 오 초 드리겠습니다. 카운트 오, 사, 삼, 이 가시죠. 되면 하고 안 되면 말고. 나이스 스턴.
다이아가 조금 더 어글 높아요.
오케이. 오, 일만까지 올라갔네. 그래도 어그 잘 보세요, 다들. 자, 앞쪽까지 오시고 여기 탄 하시고요. 빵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달징표 시치님 말고 아무도 건들지 마세요. 시치님 말고 아무도 풀링하지 마세요. 조금 뒤쪽으로 당겨서 잡을 겁니다. 근딜분들도 앞으로 조금이라도 나가면 뒤에 석상들이 다 깨어나서 공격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무조건 석화 파탈 해야 돼요. 여기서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우리 공대 여기 누구 있는데 제가 누구라고 말 안 할 테니까 우리 복수하러 왔다. 자, 복수하러 왔다 우리. 왁타? 복수 한번 했다. 벌써 맥스나. 마을 가서 자세히 얘기할게요. 자, 옵니다. 긴장하시고요. 뒤로 조금 뺄게요. 시치니 말고 아무도 건들지 마세요. 나이스 풀링. 좋아요. 잡고 바로 빵입니다. 잡고 바로 빵. 자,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세 개의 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계단 밑에 세 개의 가골이 있습니다. 왼쪽에 거 해골, 오른쪽 게 X입니다.
아, 저 빵 좀.
왼쪽에 해골, 오른쪽에 X입니다. 왼쪽 거 먼저 접수할게요.
감사해요.
자, 그리고 계단 밑으로 조금이라도 빼꼼하면은 밑에 있는 가구들이 굉장히 쉽게 add가 나요. 그래서 조금 뒤로 뺄 수 있게 여유를 좀 주시고요. 자, 진입하겠습니다. 조금 가서 바로 add 낼게요. 뒤로 당길게요. 가까이 가다 보면 얘네들이 그쵸, 이런 식으로 일어납니다. 뭉치셔도 돼요. S. 오케이.
뭐가 많이 나오긴 하네.
그러게요.
근데 파전이 안 나와서 그렇지.
그런 거는 뭐 나오겠죠. 자, 빵 바로 드시고요. 이거 G 때문에 전투 걸렸나 보다. G 좀 잡을게요. 근처에 못 때문에 좀 전투가 안 풀렸나 본데요. 자, 여기서 가구이를 저희가 두 세트 더 잡을 겁니다. 첫 번째 세트 때는 마격을 쓰셔도 되는데 요번 다음에 잡는 가구일에서 X 잡을 때는 마격을 한번 아껴보세요. 육 초 내에 잡을 수 있으면 잡는데 아니면 마격을 아끼고 분노를 좀 세이브 해볼 겁니다. 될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딜이 모자랄 것 같으면은 요번 다음에 잡는 때 마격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딜을 조금 올리셔도 되고요. 앞쪽까지 오시죠. 자, 계단 밑으로 빼꼼하면은 금방 add가 나니까 뒤에서 받을게요. 카운트 삼, 이, 갑시다. 위로 끌어오시죠. 자, 여기까지는 마격 쓰셔도 됩니다. 다음 가구일에서 마격을 한번 아껴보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딜 최대한 한번 올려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딜 싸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올려보시고요. 계단.
그러면 미리 그 브리핑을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보무량 아끼시고요. 제무물 쿨을 아끼세요. 제무물 쿨 아끼세요. 자, 전투 준비 다 되셨고요. 왼쪽 해골, 오른쪽 X. X 잡을 때 마격 한번 아껴볼게요. 카운트 삼, 이, 일. 갑시다. <clears throat> 해골 잡을 때 상관없어요. 딜이 조금 모자라니까 조금 올려보죠. 삼십 퍼센트 대 몰아치셔야 됩니다. 삼십 퍼센트 맞아요. 어, 잘 뺐다. 다 빵 드시고요. 다들 분노 아끼시고요. 저주해제 다들 잘 봐주시고요. 본대는 들어가서 오른쪽 뼈더미 위에 잠깐 서 있을 겁니다. 오른쪽 뼈더미 위에 잠깐 올라가실 거예요.
오른쪽 뼈더미.
탐 다 드시고 나면은.
자, 들어갑시다.
어, 벌레님 어디 계시는 거지?
텐추님 이거 사이드 왼쪽 사이드 맞으시죠? 보이는 기준.
아마 그럴 어 그랬던 것 같은데.
텐추님 왼쪽 사이드 맞고 블라키님이 제일 먼 쪽 사이드 봐주시고요. 본대 가까운 쪽 사이드는 제가 볼게요. 네, 전투 준비하겠습니다.
그 본진 쪽으로 나오는 게 가장 빨리 나오니까 아 빨리 나온다기보다는 빨리 붙으니까 빨리 붙여야 돼요.
제가 가서 네, 제가 할게요.
네네.
본대 가까운 쪽은 제가 할게요.
네네.
자, 준비 다 되셨으면 분노 세이브된 상태로 카운트 세고 들어가겠습니다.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컷대장 앞으로 let's go. 강가 지원 잊지 마시고요. 모든 디버프들 잘 챙겨주고 노스도 평타 아픈 보스입니다. 자, 첫 번째 쫄 곧 오고요. 저주도 곧 옵니다. 쫄 저는 미리 가서 준비하고 있을게요.
병사들이여, 다시 일어나 싸워라.
저주 해제. 저주 해제 다, 저주 해제 다. 쫄 다 이상 없이 보고 계시고 쫄 딜로 좀 잘 정리해주세요. 전멸 곧 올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올 수 있으니까 탱이 어글 잡을 때까지 조금 대기. 커커님 분노 풀 분노시니까 아마 어글은 쉽게 잡으실 거예요. 오케이, 전멸. 자, 마법해제, 마법해제. 어글 잡을 때까지 대기, 어글 잡을 대기, 대기. 오케이. 자, 쫄 어글 잡아주시고 탱커들 쫄 잡으러 이동. 단상 페이지 볼 수도 있습니다. 쫄 붙일게요. 뒤에 새는 거 잡아드려야겠다. 저주 옵니다. 저주 옵니다. 저주 옵니다. 저주 옵니다.
일어나라 병사들이여, 다시 일어나 싸워라.
저주 해제, 저주 해제. 쫄도 같이 옵니다. 전멸 왔고요. 잠시 대기. 전멸 한 번 올 수도 있고 반상 보겠다. 자, 쫄 디펜스 웨이브가 올 겁니다. 쫄들부터 순간이동하고 나면 처리할 거고요. 자, 이제부터 쫄 웨이브가 올 겁니다. 광역딜이 조금씩 온다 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광역딜 조금 천천히 봐주시면 되고요. 쫄이 최대 다섯 마리까지 올 수 있으니까 탱커분들, 오프탱 검머사님, 그리고 네, 조금씩 뭉쳐가지고 뺑디님 조심. 이거 충격 아파요. 광역딜이 조금씩 있습니다. 허수아비는 잘 써주셔야 돼요. 허수아비 끝나고 나서 이거 어그로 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다음 줄 두 번 정도 더 잡을 겁니다. 일급 마나 포션 한 번씩만 쓰세요. 힐러님들 여유 되시면. 아니면 제 몸을 아낄 거면은 제 몸으로 아껴두시고. 오프탱들은 불안하면 그냥 방패 끼고 들어가셔도 돼요. 혹시 모르니까. 다음 웨이브 한 번 올 겁니다.
매님한테 죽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조금 있다가 단상에서 내려올 거예요. 단상에서 내려올 때 첫옥을 먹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커커님 혹시 첫옥 때 분노 모자라면은 네, 강분 먹고 하시면 돼요.
방금 먹을게.
자, 본대에서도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본대 쪽에 블라키님 좀 대기 좀 해주세요. 제가 좀 다른 쪽 볼게요. 오케이, 가운데서 등장했습니다. 딱 맞게 가운데서 안 돼.
일어나라 병사들이여, 다시 일어나 싸워라.
홀 위치 이동. 자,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전멸 한번 올 수 있으니까 마지막 전멸까지 마무리 준비만.
죽어서도 주인님을 섬길 것이다.
오케이.
노스야 뭐.
원래 첫 낙스가 좀 우당탕탕해요. 빛의 성서 나쁘진 않고요. 자, 우리 집에 갑시다.
마무리?
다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사실.